삶이 정 힘들면 그냥 아빠 딸로 살아라. 아빠는 네가 어디서 무엇을 하든 항상 널 믿고 응원한다. 네, 오늘은 인생을 어떻게 살면 좋겠냐고 묻는 딸에게 라는 책을 읽어보겠습니다. 책 서두에는 사랑하는 딸아, 너는 인생을 이렇게 살아라 라고 조언하고 있네요. 무의미한 하루를 보내지 않길. 딸아, 내가 어디서 뭘 하며 하루를 살든 스물네 시간을 사용하게 된다. 소아암 병동에서 자원봉사를 하든, 도서관에서 눈동자가 아프도록 공부하든, 직장에서 동료들이 일하는 시간에 인터넷으로 쇼핑하든, 소파에 누워서 스마트폰을 보며 빈둥거리든 간에 그 시간은 똑같아. 아예 쉬기로 작정하지 않은 이상 하루를 빈둥거리며 무의미하게 보내지는 마라. 쉬지 말고 일하라는 게 아니야. 단지 하루가 끝나갈 즈음에 내가 대체 오늘 뭘 한 거야? 라는 허탈감이 들어서는 안 된다는 거란다. 머리가 복잡하거나 근심 걱정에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을 때는 차라리 거리를 싸돌아다니거나 인근 공원이라도 산책해라. 인생은 그림 조각 맞추기 같은 거야. 무수히 많은 조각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몇백 개쯤은 없어도 상관없을 것 같고 실제로도 크게 상관은 없어. 하지만 인생 후반기가 되면 후회한다. 한 번뿐인 인생인데 이왕이면 좀 멋지게 살 걸 하고. 딸아, 시간을 물처럼 사용하지 마라. 언젠가는 내가 헛되이 사용한 시간에 반격을 당하게 된다. 네, 시간을 많이 보내본 인생의 선배로서 아빠가 딸에게 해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조언인 것 같습니다. 집중력을 높여야 할 때는 스톱워치를 이용해라. 효율적으로 공부나 일을 하려면 뇌를 잘 활용해라. 뇌는 시간적인 여유가 생기면 자극적이거나 재미있는 것들을 찾아서 기웃거린다. 해야 할 일은 최대한 천천히 비효율적으로 처리하다가 마감 시간이 가까워지면 마지못해 집중하지.
처음부터 동기부여를 한 뒤 감당해낼 만큼의 업무량을 설정하고 마감 시한을 정하면 뇌는 그 시간 안에 끝내려고 최대한 집중해서 에너지를 쏟는다. 스톱워치는 일종의 마감 시한이라 할 수 있어. 스톱워치를 켜놓고 일에 집중해라. 양이 많아서 장시간 집중력이 요구된다면 중간 점검을 해라. 해야 할 일은 많이 남았는데 마감 시한이 촉박해지면 뇌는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제풀에 지쳐 포기해버리거든. 그럴 때는 오늘은 삼백 페이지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내일 새벽에 일어나서 해야겠다라는 식으로 타협해라. 인간은 누구나 한정된 시간 안에서 살아가는 존재이다. 그러니 따라 일할 때는 집중력을 발휘하거라. 그래야 여유 있는 삶을 꾸릴 수 있다. 하루에 한 시간은 꼭 하고 싶은 일에 투자해라. 꿈꾸는 사람은 많은데 꿈을 이루는 이는 많지 않아. 그 이유는 가슴에 품고만 있을 뿐 실천하지 않기 때문이야. 막연하게 생각만 하지 말고 실천을 하렴. 대개의 꿈은 일정한 수준에 올라야만 이룰 수 있다. 현재 나의 실력과 꿈을 이룬 사람들의 실력 사이의 갭을 최대한 좁힐 필요가 있지. 그러기 위해서는 끝없는 연습이 필요해. 여행 전문가가 되고 싶다면 하루에 한 시간은 외국어와 관련 분야를 공부해라. 화가가 되고 싶다면 하루에 최소 한 시간은 그림을 그려라. 실천하지 않고 막연하게 꾸는 꿈은 잠에서 깨면 흔적도 없이 사라진다. 대다수가 그렇게 살다가 후회와 아쉬움 속에 한 번뿐인 인생을 마감하지. 따라 하루 한 시간을 내가 꼭 하고 싶은 일에 투자하렴. 그래야 내가 원하는 인생에 한 걸음씩 다가갈 수 있단다. 네. 하고 싶은 일 하지 못한 채 다시 네. 인생의 선배로서 하고 싶은 일을 하지 못한 채 늘 꿈만 꾸다가 인생을 마감한다는 이런 조언은 정말로 젊은이들에게 그런 힘이 되는 말인 것 같습니다. 하루에 한 시간씩이라도 본인이 꼭 희망하던 일을 한다면 그것이 쌓이고 쌓여서 낙숫물처럼 돌을 뚫어낼 것 같습니다. 다음 볼게요.
정리 정돈만 잘해도 성실해 보인다. 딸아, 항상 정리정돈에 신경 써라. 세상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사소한 것들로 그 사람의 능력이나 품성을 추측한다. 정리정돈을 못하면 저평가될 가능성이 크다. 컴퓨터 초기 화면도 항상 깔끔한 상태를 유지해라. 일을 맡았으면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일목요연하게 하나의 폴더에다 정리해 놓아라. 메일함도 마찬가지다. 수시로 메일함 정리를 하고 중요한 메일은 별도의 폴더를 만들어 보관해라. 퇴근하기 전에는 책상과 주변을 깔끔하게 정리해라. 하루 일을 마쳤다는 기분이 들어서 좋고 다음날 출근해서 일을 시작할 때도 새로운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단다. 기회 있을 때마다 무대에 올라라. 실수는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하는 편이 낫다. 무대에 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살아가다 보면 가슴 떨리는 순간과 마주칠 수밖에 없단다. 미리부터 크고 작은 무대에 서봐야 면역력이 생기지. 취업준비생은 면접관 앞에서 질문에 답해야 하고, 직장인은 임직원 앞에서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을 해야 하고, 수상자는 수많은 사람이 지켜보는 가운데 감사 인사를 해야 해. 혹여 누명 쓰거나 억울한 일을 당했다면 카메라 앞에 서서 해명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지. 지금 약간 떨린다고 해서 작은 무대를 외면해버리면 훗날 정작 큰 무대에 섰을 때 큰 창피를 당하거나 모처럼 찾아온 기회를 놓치고 만단다. 평소에 사람들 앞에서 내 생각을 밝히고 노래 부를 기회가 있다면 비록 음치일지라도 부끄러워 말고 앞에 나가서 한 곡이라도 불러라. 딸아, 별거 아닌 것 같은 생활 속의 작은 무대가 대인공포증을 감소시켜주는 묘약이란다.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노래방에 갔을 때도 친구들 앞에서 쉽사리 노래를 못하는 친구들이 있죠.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문장을 발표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그런 대학생들도 있습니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무대에 오르라는 저자의 조언은 젊은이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베프를 두 명 이상 만들어라. 인간의 삶은 누구도 예측할 수 없단다. 살다 보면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위급 상황에 놓이기도 하고, 지독한 외로움 속에 무방비 상태로 방치되기도 하고, 아무도 내 말을 믿어주지 않아 억울하여 죽고 싶은 때도 있지. 그때 부르면 달려와 줄 베프를 두 명쯤은 만들어 놓으렴. 베프가 한 명이면 외국에 나가 있을 수도 있고, 긴박한 사정 때문에 못 올 수도 있거든. 베프는 우정의 꽃이라고 할 수 있지. 그런 우정을 꽃피우려면 너부터 솔선수범해야 해. 베프가 도움을 청하면 만사 제쳐놓고 달려가렴? 딸아, 속담에도 있듯이 가는 정이 있어야 오는 정이 있는 법이란다. 마음에 상처로 남을 말은 아예 하지 마라. 화가 치민다고 아무 말이나 내뱉지 마라. 칼로 입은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 치유되지만 말로 입은 상처는 시간이 지나도 낫지 않는단다. 말은 한번 뱉고 나면 주워 담을 수 없다. 입 밖으로 내뱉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렴. 아무리 화가 나더라도 상대방의 약점을 공격하거나 수치심을 느낄 말은 하지 마라. 사람들의 가슴에 상처를 주는 말을 뱉고 나면 쾌감을 느낄 수도 있다. 그것은 타인을 공격함으로써 쾌감을 느끼는 사디즘의 일종으로 중독되면 벗어나기 어려워진다. 말로 죽어가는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살아있는 사람을 죽일 수도 있어. 결국 독한 말을 뱉고 나면 상대방뿐만 아니라 나도 병들게 되지. 딸아 후회할 말은 아예 하지 마라. 쾌감은 짧고 후회는 길다. 하루에 하나씩 좋은 생각을 해라.
우리는 하루에 수만 가지 생각을 하지. 하루에 하나쯤은 의도적으로라도 좋은 생각을 해라. 어떤 종류의 생각이든 상관없다. 연락이 뜸한 친구에게 모처럼 연락해야겠다는 생각도 좋고, 점심 먹고 나서 음악을 들으며 공원을 산책해야겠다는 생각도 좋고, 꽃을 사서 회의실 탁자에 놓아야겠다는 생각도 좋아. 뇌는 해야 할 일이 많아서 엄청 바빠. 너 스스로 좋은 생각을 하지 않는 한 그런 데까지 일일이 신경 쓰지 않지. 따라 하루에 한 알씩 비타민을 복용하듯 하루에 하나씩 좋은 생각을 해라. 빗방울이 모여서 강을 이루듯 좋은 생각이 모여서 좋은 인생을 만든단다. 성공 경험을 소중히 여겨라. 살다 보면 실패할 때도 있고 성공할 때도 있다. 그런데 대다수의 사람은 실패는 마음속에 오래 간직하는 반면 성공은 이내 잊어버리지. 물론 실패에도 배울 점이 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계해야 할 것 중 하나가 바로 패배의식이야. 패배의식에 사로잡히면 실패를 당연시해서 성공할 일도 실패로 끝맺게 되지. 따라 실패를 통해 성공하는 법을 배웠다면 실패는 잊어버려라. 그 대신 성공 경험을 소중히 여겨라. 성공에 이르는 길은 다시 성공에 이르는 길에는 일정한 루트가 있다. 성공에 이르기까지의 과정과 심리 상태를 수첩에 접어두고 기억해라. 뇌가 성공에 이르기 위한 모든 것을 자연스럽게 습득할 때까지 수없이 되새김질해라. 학습된 무기력이 실패를 낳고 성공 경험이 성공을 낳는단다. 항상 끝 마무리에 신경 써라. 대마 잡고 바둑에 진다. 이는 바둑 격언이야. 승리감에 도취해 있다가 역전패 당하는 경우를 일컫는 말이지. 시작한 일이 장기화되면 몸도 지치고 마음도 느슨해지게 마련이야.
열심히 일하고도 성과가 좋지 않거나 생색이 나지 않는 이유는 끝마무리가 부실하기 때문이란다. 시작이 절반이라면 끝도 절반이라는 마음가짐으로 마무리해라. 끝내기에서 뒤집히는 경우가 다반사거든. 끝이 나쁘게 되면 그 일을 하는데 걸렸던 시간과 노력이 모두 물거품처럼 느껴진다. 따라 마무리에 특히 신경 써라. 울며 태어났을지라도 죽을 때 웃을 수 있는 자가 인생의 승리자란다. 네. 끝마무리에 신경을 쓰지 않는다면 마지막에 모두 물거품처럼 될 수도 있다는 저자의 조언에 오늘 하루도 마음에 새겨봅니다.